가봅시다.
주문 올라간다. 주문할래. 주문 들고 올라가야 되는데.
야, 这个两个
要关上面啊，你是要汤面要拌面？
면 말이야, 면.
哦，sorry。
어, 응,
면.
哎，这边这边，你说这个是要面还是不要面？
응, 응,
이거 两个.
喂，也是 soup or no soup？
응, 응. 아, soup?
아, 수프이고.
Soup, yeah, soup, soup 달라고, soup, yeah, with soup.
It's soup, it's no soup.
Yeah.
아, 수프.
Soup, soup.
Soup?
两个.
两个.
Two?
Yeah.
两个.
Sorry.
오케이.
나는 왜 안 되는데?
이걸 어디 들고 가야 돼?
아줌마 막 들고 다니면서 부르는데. 앉아보자. 아줌마 들고 다니면서.
들고 가야 돼?
아줌마가 불러. 번호표를 받아가지고 지금 너무 어려워요. 왜 결제가 내 건 안 될까? 이하라고 유명인갑다. 뭐 니는 되고 나는 안 되노. 밑에. 어? 찌빠.
찌빠. 이래, 찌빠.
아, 국물이다, 이거, 우리.
그래, 국물로 주네. With soup, without soup 이랬는데, with soup니까, with soup.
아, 우리 비빔면이 아니었네.
그렇지.
국물 있는 걸 나왔어요. 비빔면 원래인데 해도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양념 섞으라고.
먹어보자. 이게 뭐라고? 간?
콩팥. 맛있네. 아무 맛도 냄새 하나도 안 나네.
비빔이 더 비싼가 봐. 22원 더 비싸네.
다 비빔 먹거든, 지금. 오징어 맛이랑 비슷해요. 오징어 맛. 국물 있고, 버전이 비빔면이 있고 있는데 그거 잘 구분해서 이제 주문해야 되고.
국물은 싸고 45, 국물 없는 거는 47.
수프. 그렇지. 국물이 싸고, 우리나라도 비슷하네요. 비빔이 비싸고 국물이 좀 저렴하고. 저는 결제가 안 돼가지고 친구가 결제했습니다. 알리페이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그 국물이나 면은 다 추가됩니다. 추가. 한국인 영어 메뉴로 영어로 들고 와가지고 물어보더라고요.
사람들 아주 친절한데 그래도 주문한 난이도가 좀 있는 가게입니다. 상하이 이틀을 끝내고 이제 우전으로 갑니다. 우전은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상하이남역에서 버스를 타고 우전 서책 쪽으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놀아야 돼요. 그냥 내가 보니까
뭐가 뭡니까?
여기 그냥 뭐 묵고 뭐 구경하고 막 하여튼 여자랑 와야 되겠어요. 여기는 남자끼리 오면 남자끼리 뭘 할 게 없어.
그럼 이제 못 오시는 거예요?
아니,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해요?
여자랑 와야지 하고 여자랑 와야지 하고 지금 묻어놓은 도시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니다. 내가 지금
아, <laughs> 지구를 떠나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못 오고 있다. 외로운 노총각은 또 언젠가 올 겁니다. 이게 내려서 지하로 쭉 가야 이제 버스 터미널 나옵니다. 가서 우전을 말하면 안 되고 우전 서책까지 말해야 된다고 합니다. 동책으로 가는 것도 있어서.
English? No English?
버튼이 안 눌러지는데요. English 버튼은 안 되게 놨는데요.
定好了12:45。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우전 왕복. 스타벅스에서 두 개, 커피 두 개 사가지고 지금 다시 버스 스테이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가서 다시 짐 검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1시 14분 버스를 타고 우전 서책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원래 왕복을 끊으려고 했는데 직원이 안 된대요. 그래서 가서 그냥 내일 오는 거는 끊으면 될 것 같습니다. 버스 표는 편도에 55위안입니다. 한 사람당. 슈마. 응. 자리는 아무 때나 앉으면 돼?
아니, 번호 있다.
안 들어간다. 아, 버스 탔습니다.
자, 버스표 사는 데가 어디일까? 내일 1시 35분 돌아가는 거를 미리 사고 있습니다. 지금 미리 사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가격은 똑같네. 우전 체크인 중입니다. 여기 호텔 reservation 서비스 여기 와서 통합으로 체크인하고 그리고 다시 또 사측 입구로 들어가야 됩니다. 공식 민박을 예약하지 않았더니 저기서 체크인하는 게 아니고 저보고 직접 그냥 가랍니다. 저 위로. 북쪽 문 근처라고 했거든요. 아, 또 숙소가 괜찮아야 될 텐데 걱정되네. 여기 들어와서 우전의 숙소 민박, 이게 지금 two bed에 84,000원 정도에 했는데 약간 북쪽에 외곽으로 지금 가야 되는데 좋다. 와, 요거는 매트고 요거는 침대고, 옛날 호텔인데 신식 느낌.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계단 내려와 가지고, 응?
我们要去西藏，西藏，西藏，这里，
시작. 시작.
这里，这里，这里进去的，买票，门票在那边买，门票，
티켓, 피아는 저기 사고,
票，然后这里进口，对，进口。
아, 펴.
표를 사고 150위안이고 다시 이렇게 해갖고 저희는 두 번째 입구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쪽에는 사람이 거의 없네. 이거를 아쉬운 게 저희 숙소 바깥이라서 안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꼭 사십시오. 그래 안에 들어가면 나오면 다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걸 꼭 유념해야 됩니다. 이거 한다고? 올 때 어떡하지? 이걸 걸어 다닌다는 게 조금 만만치 않은 일 같은데. 아까 걸어오고.
그럼 원래 다 보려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다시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다 보려면.
그렇네. 다 보려면 그렇게 하는 거고. 그러면 서책.
와, 돌 수 있겠나? 가보자.
야, 안에 사람 많네. 여름 영상 보니까 풍성하던데 지금 겨울 되니까 연꽃들이, 연잎들이 다 죽었어요. 이게 천을 염색해서 말리고 뭐 이러는 것 같습니다.
염색하고 막
여기 뭐야? 아, 이게 뭔데? 여기 무늬를 여기 데서 이제 만드는 거 없다. 모자도 했네, 이게. 60 뭔데, 60은?
배 하나에 480, 한 명은 60, 최대 8명.
60이네, 뭐, 우리는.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진짜 한 10만원 돈. 맞아, 공주님 저 두 분 타시네. 딱 두 명이네. 성철.
저배는 사람 많이 탔네.
이거는 저기 다녀야 되는 거야? 한 배를.
그러네.
아, 이게 게스트하우스, 프론트 데스크. 이게 이제 민박이다. 아, 맞네. 우전 게스트하우스. 이게 민박. 이게 잤으면 재밌긴 했는데. 아씨, 나는 왜 이렇지? 아, 바람 많이 부네. 아, 저런 배는 못 타나? 저런 배. 응? 그런 전통 옷을 입고 와서 다니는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212위안짜리 붓이에요. 이게 300위안 상아로 된 붓입니다. 자기 이름 줘가지고.
진짜 여기는 모든 곳이 그냥 다 그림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찍다가 찍다가 의미가 없을 정도로 해가 지면 밤이 되면 또 밤에 또 매력적인 또 영상이 풍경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여기 밤까지 오늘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숙소를 예약할 때 꼭 우전 안에 있는 공식 서책 숙소를 하는 게 낫습니다. 저처럼 밖으로 숙소를 잡지 마세요. 여기는 찍는 것마다 다 그림 같아갖고 막 끝도 없이 찍겠다.
너무, 너무 막 남발하겠다, 남발.
이게 뭔데? 줄 쓴 거야 지금? 8원.
아, 곰병같이 저 안에 들러 붙여가지고 아까 애들 먹고 하더라고. 제발 저래 붙인대. 저래 부풀어 거 먹더라고.
저 깨떡이야? 케찰떡 같이 그랬네 약간. 밖에는 깼는데 안에는 이게 먹으면 약간 뭔지 잘 모르겠어. 하여튼 맛있어.
그러니까.
<laughs> 명당 자리였어.
<laughs> 명당자리네.
다 이유가 있어.
小吃、商场、饮料、点餐都有，看一下啦。
와, 노래 부르고.
我们这边乐队唱歌好听哦。
라이브 바네. 이것도 라이브고.
각구왕.
관우, 아이가.
맞네.
아, 향냄새. 우와. 이런 거 싫어하나? 제갈량하고 인사하고. 저건 누구랑 싸우는 거지?
일기토래.
해봐라. 이거를 <laughs> 280에 580, 580에.
이거 뭐죠?
아, 비요? <laughs> 와, 이거네. 이게 밤에라서 안 보인다.
겨울에?
这样可以，这样比较长，这样比较。
옛날 우리 신라시대 그 탑 같다. 목탑 형식. 거기 하는 거 보고. 야, 저거를 보고.
不，是低头啊。
지금 왔는데 우리가 몰라가지고 그 시안에 있는 중국 친구가 대신 시켜줬어요. 이게 지금 300주. 이게 반근. 아, 냄새. 어이구, 이거는 내 좋아하는 토마토 계란탕이네요. 와, 이게 친구가 이거 중국 친구들 통이 크네. 아, 이게 300주 바이주라고 합니다. 먹어볼게요. 와.
지기나.
야, 편의점에서 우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
당연하지.
응. 와, 세다, 근데.
껍질 버린다. 껍질 보자.
비행 속에 들어가니까 막 미치겠다. 계란. 아.
세트 2, 3인용을 하나 시켰네. 몇 개야? 하나, 둘, 삼, 여섯 개야.
6개.
이게 진짜 맛 맛있나? 이게 우전 와서 실패 연속이었는데 그래도 와, 이걸로 보상했다.
맛있네. 어때, 치트키?
내 좋아하는 계란탕 맛있습니다. 오리, 이거 오리 선지. 내가 이거 오리 먹어보네요. 이거 오리 선지인데 훨씬 부드럽네, 소보다. 오리 선지. 양 많다. 근데 진짜 다 먹겠나?
원래 남긴다니까.
고맙다고 좀 해줘.
선물 안 사주나?
응?
선물 안 사주나?
뭘 사줘?
선물.
건물을 사준대.
선물아, 선물.
선물?
선물.
이게 힘줄인가? 먹어보자. 아, 맵다. 뒤에 가니까 막 난리 났다 지금.
아, 배부르다.
응? 아,
뭐 힘줄 같은 거야? 왜 먹노? 더러운데 약간.
안 씹어진다. 못 먹겠다.
더러운데.
이게 뭐 맛있는데 씹어지지 않네.
오래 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엄청 끊지 못한다 지금 내가. 아, 이런 거 먹으면 이거 먹어야 되겠다. 진짜 기름지네.
咱们是小九零食店的，然后上点这个新品给大家尝尝，非常非常好吃啊，没有任何添加剂，来尝尝啊，
아, 샘플이라고.
다시.
먹어보라고, 샘플이라고.
尝尝看好吃不？ <laughs> 行，没事，咱们还有一些其他零食，看看有没 有喜 欢吃的
이거 자꾸 주노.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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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不？啊，行，那 您慢用啊。
예, 예, 예.
그다음에 이 가게 영업 안 하지?
그러니까 우리 그 파인애플 팔로 오듯이 그래야.
그거 난 가게 점호인 줄 알았다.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랑 거의 식사 생활 분위기 맛이 비슷했는데.
한국에 몸 얼마겠나?
10만 원, 8만 원, 7만 원.
어? 한 7, 8만 원겠다.
양이 이 정도면 요거 하나만 해도 한 3만 원 나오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생선 킬러인데, 와, 이 냄새는 거의 간장조림. 내 느낌에는 딱 그런 맛 날 것 같은데, 조기 같은 맛.
꽤 나오네.
진짜 살 부분 뜯었는데도 뼈 나온다. 맛이 전어 같아 약간. 근데 그런 과야, 그런 과. 장뼈가 많을 수밖에 없다, 전어과면. 무슨 생선인지 한번 보고 싶네.
됐다. 야, 요게 중이고, 저게 샤오.
와, 돌 소리가 난다. 이거 봐봐. 이상한데?
야, 안에 볼록볼록.
아, 이렇게 됐다고. 아, 억지로 붙였네.
샤오. 본드네, 본드.
이렇게 땀.
안 따주고 가쁘네. 약간 따줬는데.
응, 그래도 이러면 돼.